자, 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2.4절 교재 39페이지의 자바 응용 프로그램. 그래서 자바 응용 프로그램. 그래서 JDK는 별도의 편집기를 제공하지 않죠. 윈도우의 메모장이나 또는 도스 편집기나 또는 EditPlus 또는 가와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짜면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아직 프로그램은 배우지 않았어요. 프로그램은 배우지 않았지만 example1.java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짜봤어요. 자, class example1. 여기 설명 안 하겠습니다. 지금 헷갈리시니까. 이건 뒤에 가서 다시 다 설명을 할 거니까. 하여튼 클래스로 시작했구나. 열었다. 여기서 닫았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죠. Public static void main. 이건 main method라고 하는데요. 자, main method의 매개 변수로서 string args, string 타입의 args라고 하는 배열. 아, 시작했구나, method가. method는 여기서 끝났구나. 이 정도는 아시죠? system.out.println 뭐 이렇게 길게 쓰느냐? C 같은 데서는 그냥 printf 하고 말던데, 자, 객체지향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스템 클래스 이름, out 클래스 변수, 즉 객체를 가리키고 println method 이름인데 자세한 설명 모르셔도 됩니다. 이거 꼭 뭐 같아요, 근데? C의 printf랑 똑같아요. 그죠? printf. 화면에다가 이걸 찍어라 이거야. 이걸 찍어라. 그죠? 자, 이렇게 프로그램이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자바 프로그램입니다를 찍어라. 그리고 그 프로그램을 짜놨으면 컴파일 해야 되겠죠? javac example1.java. 에러가 없으면 그냥 프롬프트가 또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에 실행해야 되죠? java example 1. 사실은 요거를 수행하고 나면 뭐가 나와요? example1.class라는 파일이 생성이 돼요. 그 다음에 자바 할 때는 클래스를 붙이지 않아요. 그냥 파일 이름만 주면. 왜냐하면 실행 파일이기 때문에. 그죠? 자바 입장에서 자바 가상머신일 때는 실행 파일이기 때문에. 그러면 안녕하세요. 첫 번째 자바 프로그램입니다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것만 보고 과연 우리가 감이 오느냐? 제가 직접 한번 자, 이것을 파워포인트를 접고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되죠. 자, 메모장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시스템 프로그램에서 보조 프로그램에 가보면 메모장이 있죠. 메모장. 자, 메모장을 띄웠습니다. 자, 일단 뭐 아직 첫 번째 파일이니까 자, 프로그램을 만듭니다. 자, 제가 빨리빨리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example 1.java로 하죠. example 1으로 하죠. Example 1, 1 하고 class example 1 가로 열죠. 자, 책을 보세요. 40페이지. 자, 그 다음에 public static void main 가로 열고 string. 제가 꽤 타이핑을 빨리 친다고 하는데도 잘 안 되네요. 자바는 대소문자를 구분합니다. 반드시 대소문자를 구분하셔서 치셔야 되죠. 자, 이렇게 치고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아바가 아니죠. 자, 쳤어요. 치고 가로 닫고 세미콜론. 자, 그런 다음에 뭘 닫아줘야 돼요? method 닫고, main method 닫고, 클래스 닫고. 자, 프로그램 끝났죠. 자, 저장합니다. 저장합니다. 여기서 잘못하시는 분이 많아요. 저장 그래버리면 이제 저장 dialog 창이 뜨죠. 이 파일 형식이 메모장에서 텍스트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star.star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내 컴퓨터에 C 밑에 자바 테스트, 자바 테스트 어디 갔어요? 자바 테스트 디렉토리에 파일 이름은 클래스 이름하고 메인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아야 돼요. 또 여기서 실수하는 사람이 있어요. 대소문자 틀리는 사람이 있어요. 자, 아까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서 ample 1.java로 했죠. 반드시 이렇게 저장을 하셔야 돼요. 이 파일 형식은 모든 파일. 자, 저장. 저장했습니다. 저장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그 파일이 있는지 가보자. 어디 가서 가봐야 되나? 가서 봐. 예, 여기에서 C 밑에 자바 테스트에 가봐서 example 1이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책에 있는 것처럼 도스 모드로 가서 도스에서 자, 어디로 갑니까? cd root 밑에 자바 테스트, 그죠? 일로 갔습니다. Dir라고 보니까 뭐가 있어요? example 1.java라는 파일이 있죠? 그죠? 자, 컴파일 합니다. 아까 JDK를 설치하고 path를 잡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java c 하면 먹히겠죠. file name을 주지 않으면 어떤 메시지가 나와요? 당연히 file name을 안 주니까 이런 메시지가 나오죠. File name 옵션을 이런 걸 쓸 수 있고 file name을 줘야 된다. 여기 보면 여기에 보면 옵션하고 소스 파일을 줘야 된다 그러죠. 자, 줍시다. java c example 1.java. 대소문자가 구분이 된다 그랬죠? 자, 1.java 하고 칩니다. 물론 윈도우상에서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지 않지만, 어? 이건 뭐죠? 에러가 났어요. 어디서 에러가 났습니까? Example 뭐 세미콜론이 빠졌다. 다시 가서 파일을 보니까 3 에러가 났네요. 어디서 class example 1 가로 열고 public static void main example 1. 에러가 안 나야 되는데 에러가 났네요. 이 세미콜론을 얘기하는 건가요? 여기 안 찍어도 되는데. 파일 저장 저장 다시 해봅니다. Java c example 1.java.
아, 그게 아니군요. 자, 이런 실수를 한다니까요. 자, 여기 세미콜론 안 찍어도 되고요. 블럭 끝에는. 뭐를 했어요? public static static를 tci. 내가 빨리 치다 보니까. 이런 에러 가지고 헤매봐야 돼. 헤매봐야, 이렇게 직접 타이핑을 해봐야 이런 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죠? 그렇지 않으면 영원히 이런 실수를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다운로드 받아서 수행할 수도 있지만 다운로드 받지 마라. 반드시 타이핑을 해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아, 되게 창피하네요. 자, 하여튼 했고, 자, 다시 자바 C 해서 컴파일을 하면 이번엔 잘 되지 않을까. 그렇죠? 잘 됐죠? 자, 그러고 나서 dir라고 보니까 뭐가 생겼어요? example1.class라는 파일이 생겼어요. 그죠? example1.class라는 파일이. 자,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실행시켜야 되죠. 자바. 그죠? 자바 example 1까지만 치라 그랬죠? 클래스라는 이름은 생략해도 된다. 자, 그럼 결과가 어떻게 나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자바 프로그램입니다. 됐습니까? 제가 천천히 했는데. 자, 이렇게 메모장으로 작성을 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자, 또 하나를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Edit Plus라는 툴을 이용을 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Edit Plus 2. 자, 이거를 실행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C 밑에 자바 테스트로 가자. 자바 테스트 이 디렉토리에서 프로그램 하겠다. 조금 아까 짰던 게 나오죠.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파일, 새 파일, 새 파일하고 보면 지금 이제 이게 Edit Plus 버전이 가서 볼까요? 2.10입니다. 버전 2.10. 이걸 어떻게든 구하셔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파일, 새 파일. 새 파일은 이제 Edit Plus는 HTML 문서도 작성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작성할 수도 있죠. C, C+, Perl, Java. 자바를 딱 누르면 지가 알아서 이렇게 자바 프로그램에는 클래스가 반드시 들어갈 것이고 요걸 미리 이렇게 이런 면이 좀 편리하죠. 그리고 키워드들을 실수할 수가 없는 게 이렇게 색깔을 달리 해주죠. 그러니까 이거 아까처럼 static을 IC를 바꿔 썼으면 이게 까만색으로 나와요. 그죠? 그러니까 금방 알 수 있죠. 자, 이것을 쓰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example example 2, 그죠? class example 2 괄호는 이미 돼 있으니까 system.out.println도 미리 쳐줬네요. 자기가. 여기에다가 안녕하세요. 두 번째 자바 프로그램입니다. Hello World. 이렇게 됐다고 합시다. 그죠? 자, 이래놓고 어떻게 해요? 클래스 이름이 example 2이기 때문에 파일 저장할 때 당연히 example 2로 하셔야 돼요. ex example 2.java, 그죠? example 2.java로 하셔야 돼요. 자, 저장했습니다. 저장했어요. 컴파일 해야 되죠? 아까 도스에서 자바 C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컨트롤 1입니까? 예, 컨트롤 1으로 키를 세팅해 놨어요. 컨트롤 1으로 키 세팅해 놓으면 여기에 딱 나오죠. Normal termination, 출력 완료, 4초 경과, 컴파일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제가 지금 컨트롤 2를 눌렀어요. 요번에 컨트롤 2를 눌러서 실행을 합니다. 컨트롤 2 하고 누르니까 매개 변수가 있느냐 이거죠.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때 매개 변수, 요 main method를 부를 때 매개 변수가 있는데 이것도 뒤에서 설명할 거야. 없다, 지나간다 하면 결과가 요 밑에 나와요. 안녕하세요. 두 번째 자바 프로그램입니다. Hello World. 이게 더 편리하시겠죠? 그죠? 훨씬 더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EditPlus를 갖다 놓고 세팅을 어디서 하느냐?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세팅을 어디서 하더라요? 요 메뉴 중에 있어요. 메뉴 중에 어딘가에 보면 네가 컨트롤 1을 누를 때 뭐를 할 거냐 이거를 설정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긴가요? 프로젝트 설정 관리인가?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기본 설정, ini 파일 설정, 그리고 기본 설정인가요? 이것도 아닌데. 아, 제가 까먹었는데요. 어디 있더라? 어디 있더라? 파일의 형식? 이것도 아니고, 엔코딩 형식도 아니고, 에이, 모르겠다. 어딘가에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찾아서 하세요. 저도 옛날에 찾아가지고 미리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겠다. 나중에 찾아보죠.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고. 하여튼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수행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천천히 했으니까 따라 해보실 수 있겠죠. 자, 이 부분까지가 중요해요. 이 부분 정도만 하시면 그 다음부터 전혀 무리가 없을 것이다. 그죠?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한 가지 제가 다시 한번 노파심에 부탁드리고 싶은 건 뭐예요? 직접 타이핑하라는 것입니다. 그죠? 직접 타이핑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응용 프로그램 이야기를 마치고요. 또 다음 파일에서 애플릿 프로그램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